꽤 오래전 일이긴 합니다. 어, 교회마다 구역장 위에 조장 권사들이 있었고 또 저랑 친하게 지낸 조장 권사 그 집에 자주 드나들었습니다. 어느 날, 어, 그날 그 집 대문 옆에서 무언가를 보고 저는 뒷걸음질을 치고 말았습니다. 유자차가 담겨 있어야 할 그 유리병에 아기 고양이가 눈을 뜬 채 구겨져 있었습니다. 뚜껑은 닫혀 있었고요. 잠시 머뭇거리다가 권사님 집에 들어가 대문 밖에 유리병에 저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권사님은 고양이가 많아져 짜증이 나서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잡아서 저 병에 담았다는 겁니다. 산채로 그 아이를 말입니다. 그것을 덮어놓지도 않고 투명하게 보이는 그대로 말입니다. 저는 한동안 말을 잃었었어요. 그 남편이 잡히는 대로 비닐 그 봉투 속에 그런 식으로 대충 잡아 죽인다는 얘기를 자랑스럽게 하더군요. 저도 그때만 해도 길고양이에게 큰 관심이 없었고 오히려 무서워하는 시점이어서 아이들에게 좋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만 그 유리병 속, 어, 눈도 채 감지 못한 찌그러진 그 눈동자가 충격이었던 기억이 아직까지 잊혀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이, 삼 년쯤 됐을 거예요. 잘 알고 지낸 목사님 부부와 식사를 하고 노천 카페에서 차를 한 잔 마시던 중에 어, 저희 곁에 개 한 마리가 홀연히 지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버려진 아이인지 잃은 아이인지 갑자기 쿵 하면서 걱정이 밀려왔어요. 그 아이에게 시선을 빼앗겨 걱정하는 한마디가 뭐 자연스럽게 저를 통해서 흘러나올 때 목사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뭘 그렇게 오래 쳐다봐요. 개는 먹는 거지 키우는 게 아니야, 집사님. 이 말씀이셨습니다. 반려견과 함께 사는 나에게 거침없이 그런 말을 내뱉었습니다. 뭐 물론 그 목사님은 평소에도 보신탕 잘 먹기로 유명한 분이기도 하셨죠.
고등학생인 우리 아들도 유난히 또 치킨을 좋아하는 녀석이라 치킨만 주문해서 시켜오면 장난스러운 흥분들을 하고 뭐 짓궂게 그 튀겨져 나온 닭을 보고 조롱하듯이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하는 것을 자주 보고 저한테 한번 크게 혼이 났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달라지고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냥 음식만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포장도 없이 수십 마리의 돼지떼를 실은 채 달리는 그 트럭을 제가 보게 되었어요. 그 트럭에는 칸막이도 없고 일, 이 층으로 나눠진 공간도 없었고 그냥 소쿠리에 배추 포개듯 밑에 돼지를 깔고 그 위에 또 다른 돼지들이 맨몸으로 올려져 있더군요. 달리는 트럭 안에 아이들이 꽥꽥 소리를 내고 고속도로였기 때문에 속도를 내면 바깥으로 그냥 떨어지는 그런 상황을 보고 기가 막혔습니다. 아마도 도축장으로 가는 세상에서의 마지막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가는 날까지 그렇게 쓰레기 취급을 받으며 원치 않는 차에 몸을 떠맡긴 아이들이었습니다. 저에게도 유기견 두 아이가 있고요. 큰 녀석은 길바닥에 버려져 동네 사람들한테 빗자루 매질을 맞던 녀석이고, 둘째 아이는 사 개월, 어, 애기였을 때 밖에 그 다라이에 재활용 버리듯이 필요하면 가져가라는 멘트 한마디에 버려진 아이입니다. 벌써 육 년쯤 된 것 같네요. 최근에 반려견, 반려묘에 대해 가족으로 지키고 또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시는 분들께서는 어, 충분한 희생과 사랑이 충만하겠거니 하고 믿습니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동물을 사랑하거나 좋아해 줄 의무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에게 굳이 학대나 조롱이나 피해는 주지 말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강자라는 위치에 있으면 약자들을 누르거나 짓밟으려고 하는 못된 습성들이 있잖아요. 그런 악한 본성들이 나보다 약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작은 동물들에게 그 파워가 고스란히, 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사람들도 교회 안에 권사였고 목사였습니다.
올 초에 제가 음, 서울시에서 내려진 공문을 언뜻 본 기억이 나요. 그 지침이 길고양이는 유해동물이 아니다. 그리고 식사급여를 방해하지 말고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자. 중성화를 실시해서 개체수를 줄이자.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 길 위에 그 아이들은 우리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칠십, 팔십 년대에 기억들 나시잖아요. 쥐잡이 운동이 한참이었고 그 운동에 동참해서 우리 삶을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 아이들입니다. 이제 와서 우리가 이렇게 모두 살기가 좋아졌다고 그 아이들을 토사구팽시켜야 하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시점입니다. 우리는 좀 달라야 하지 않을까. 우리도 춥고 덥고 힘들고 지치는 길 위의 생명들이고, 그런 우리를 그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먹이시고 살피시고 장막 되어 주셔서 그 은혜 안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과 우리의 처지가 뭐 그리 다를 게 있겠습니까? 우리도 어찌, 어찌 보면 어, 길 잃은 개와 고양이들처럼 세상에 버려져 빛도 없이 소망도 없이 어둠 속에서 방치되었던 존재들입니다. 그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말입니다. 우리도 그들에게 또 다른 구원자가 되어 받은 은혜를 좀 되돌려 줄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저에게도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저도 학대는 아니어도 거의 무관심했었고 피하거나 어, 지나치는 게 당연했었는데, 그 주님을 만난 이후, 그 은혜를 알고 난 이후는 그 길 아이들에 대한 시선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고 삼 년 넘게 캣맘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나 빌라가 아닌 주택이라 그 아이들이 대문 안쪽에 들어와서 비와 바람을 피할 수 있도록 여러 군데 집도 마-, 마련하고 군데군데 배불리 먹게 사료도 매일 물과 함께 갈아줍니다. 그 아이들도 알고 느낍니다. 자신들을 해치는 사람인지 믿어도 되는 사람인지를. 주님은 당신이 만드신 그 짐승들의 피조차 가슴 아파하시고 그 녀석들이 먹을 수 있게 추수할 때 곡식도 흘려주라는 긍휼을 가르치십니다. 소, 돼지, 닭, 우리의 식재료가 되어주고 또 우리의 건강에 큰 힘을 주는 원동력이 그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것들을 먹을 수 있도록 분명히 허락하셨습니다. 얼마든 자유하게 즐기고 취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죠? 그러므로 우리도 어, 조롱하고 희롱하고 학대를 가하는 게 아니라 감사로 희생해준 아이들에 대한 고마움을 그렇게 받아들이는 건 어떨까요? 연약한 그 아이들을 지켜보면서 주인에 대한 충성과 사랑을 때로는 우리 집 강아지만도 못한 저를 발견하고 회개할 때가 있습니다. 오로지 나만 좋아하고 내게만 꼬리치고 나만 있으면 간식도 뿌리치는 이 아이들보다 나도 주시는 선물보다 주님의 얼굴만으로 이런 기쁨을 얻는가 하는 반성 말입니다. 이제 추워집니다. 일부러 찾아가 먹이를 주고 살피지는 않더라도 따뜻한 시선이라도 마주쳐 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사람에게 아무렇지 않게 다뤄지라고 이 땅에 보내신 생명이 아닙니다. 측은하고 긍휼한 마음을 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잠언 말씀에 의인은 자기 짐승의 생명을 지키는 자라 하는 그 말씀을 알게 된 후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충만하신 그 하나님께 더욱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주님의 자녀인 우리부터 조금 다른 시선과 행동으로 바꿔나가길 소망합니다.